안녕하세요. 탱탱피피티입니다. 오늘은 우리 PPT 만드실 때 이미지를 치트키처럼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예시 보여드리려고 해요. 분명 페이지 디자인은 다 한 것 같은데 깔끔해도 너무 깔끔하기만 하다. 약간 1% 모자란 느낌이 든다. 이럴 때 이미지를 이용해서 페이지에 있는 아쉬움은 조금 더 채워주고 고급스러움은 한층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답니다. 지금부터 한번 보실게요. 첫 번째 예시예요. 아주 깔끔하죠? 그런데 이 PPT라는 게 시각적으로 처음부터 풍겨지는 느낌도 굉장히 중요해서 여기서 그런 느낌을 좀 더 가미할 수 있게 이미지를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. 저는 이 페이지 뒤쪽에 이미지를 한번 크게 깔아볼 거예요. 삽입에서 사각형을 클릭하고 페이지 전체 크기만큼 사각형을 채워줍니다. 윤곽선은 없애주시고요. 여기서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로 이미지를 채워볼 거예요. 약간 문제 제기를 하는 페이지여서 그 상황에 맞는 이미지로 넣어볼 거예요. 이미지를 넣었으면은 자르기에서 우리 채우기로 비율 조절을 해주시고요. 이 남성분의 이미지가 이 수치 바깥쪽으로 살짝살짝 보일 수 있게 크기를 조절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 이미지를 맨 뒤로 보내기 해볼게요. 이렇게 채워졌고요. 절대 이대로 끝내시면 안 되죠. 이 이미지는 처음 이 페이지를 딱 봤을 때 전체적으로 느낌이 아 이렇구나 하는 그 뉘앙스만 풍겨야 되지 이 이미지로 인해서 이 내용이 잘 안 보이게 되는 그런 현상은 막아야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위에다가 우리 검정 색깔 투명도 있는 사각형을 한 번 더 씌워줄 거예요. 그리고 이 글자들을 모두 흰색으로 바꿔줄게요. 이렇게 해놔도 글씨가 눈에 아주 확 띄지는 않아서 이 이미지를 다시 클릭한 다음에 꾸밈 효과에서 약간 블러 처리가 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여기서 이제 내용들이 조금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검정색 사각형 투명도도 조금 더 조절을 해줄게요. 네, 이렇게 저는 내용과 배경이 약간 대비를 이뤄서 조금 더 강조될 수 있게, 그리고 이 배경에 깔린 이 이미지가 은은하게 보이면서 이 페이지가 주는 인상도 심어줄 수 있게끔 디자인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 두 번째 예시 한번 보실게요. 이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제품 설명 페이지였는데 디자인 자체는 끝난 페이지예요. 고급스러움을 조금 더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이번에는 페이지 전체에다가 이미지를 까는 게 아니라 요 키워드에 원의 중간 정도까지 사각형을 넣어서 이미지를 한번 깔아볼게요.
그리고 우리 중요한 점은 이 페이지의 주제에 맞는 이미지를 꼭 서치하셔서 넣으셔야 된다는 점이에요. 이 PPT 같은 경우는 치료에 관한 주제였어요. 그래서 그에 맞는 이미지로 넣어 볼게요. 네, 이 페이지 같은 경우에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미지에 투명도를 줘서 은은하게 배경을 깔았고요. 위에 검정색 투명한 레이어를 더 씌워서 너무 포인트 없이 밋밋한 느낌 없이 디자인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예시를 한번 보실게요. 여기서 보시면 주제가 Global Members예요. 이 회사에서 운영하는 그런 어플에 가입된 인원이 날이 갈수록 뭐 늘어간다, 이런 내용의 차트였거든요. 이런 느낌하고 좀 부합하는 이미지를 저는 이 뒤에 멋있게 한번 깔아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우리 글로벌 하면은 가장 많이 생각나는 게 지구 이미지 아니면 세계지도 이런 거 많이 쓰죠. 저도 이번에는 지구 이미지로 좀 네트워킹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의 이미지를 한번 서치를 해봤어요. 배경 이미지로 한번 깔아봤더니 이렇게 배경이 처음에 적용이 되었어요. 그런데 약간 산만하다는 느낌이 저는 들었거든요. 왜냐면 일단은 내용이 확실하게 잘 보여야 되는데 차트는 이렇게 잘 보인다고 해도 주제 부분이 이 사진 이미지하고 겹쳐갖고 좀 잘 안 보이죠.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했냐면은 이미지 위에 이렇게 생긴 그라데이션 사각형을 하나 깔아줬어요. 어떻게 작용하는지 한번 보실게요. 그라데이션 이미지를 깔아줌으로써 제목 쪽은 까만색으로 완전히 가려버려서 이 제목이 좀 더 잘 보일 수 있게 하고 이미지가 조금 더 부각될 수 있게 했어요. 그리고 이런 스팟 아이콘을 이용해서 이 페이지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조금 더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이 페이지 하나를 완성시켜 보았습니다. 이 페이지하고 이제 좀 비슷하게 이 다음 페이지도 차트 페이지인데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 있지만 뒤에다가 이렇게 이미지를 블러 처리로 차트와 내용의 시선이 조금 더 갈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봤고요. 마지막으로 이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키워드가 아니라 이렇게 문장형으로 5가지가 나열되는 그런 페이지였어요. 문장들이 다 길지 않았고 여기에 뭔가 아이콘을 채워 넣기에는 다소 복잡하고 산만해 보이더라고요. 그렇다고 또 그냥 두기에는 이 오른쪽 공간이 좀 비어 보여서 이쪽에 적절한 이미지를 한번 배치를 해보기로 하였어요. 사각형을 그냥 아예 이렇게 크게 채워줍니다. 그리고 우리 계속 했던 것처럼 그림 또는 질감 채우기에서 business strategy라는 이 키워드에 걸맞는 그림을 서치를 해봤어요.
이런 식으로 왼쪽 오른쪽 옮겨가면서 적절한 위치에 적절한 크기로 한번 배치를 해봤고요. 이번에는 하얀 색깔 사각형을 투명도를 줘서 위에 은은하게 한번 깔아보았습니다. 꽉 채워서 사각형을 올려주셔도 되시고요. 저는 사각형을 살짝 왼쪽으로 빼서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오늘 몇 가지 예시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이미지 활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을까요? 앞으로도 제가 종종 이런 예시들 들고 와서 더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